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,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북한 해역에서 총살당하고 그리고 화장당한 그런 사건입니다. 이 사건에 있어서 김정은과 문재인은 공범입니다. 왜냐하면 둘 다 이 사건에 대해서 그 당시에 보고를 받았고 또 이 둘이 양측의 총 책임자이기 때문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먼저 할 일은 바로 이 사건의 진상 규명입니다. 대한민국의 국민인 이 공무원이 서해에서 북측의 해역에서 총살당하고 화장당한 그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는 것입니다. 원래 법치주의라고 하는 것은 먼저 진상을 규명하고 그리고 그에 따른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. 그 피해자가 월북을 했는지 아니면 그를 순직자로 처리할 것인지 이것은 관건이 아닙니다. 이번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이 사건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의 책임을 분명히 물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문재인의 책임을 분명히 물어야 합니다.